매일 한국의 디지털 뉴스부에 소속된 기자 박대혁. 회사 홈페이지 트래픽 증가를 위한 낚시글 생성과 기사 베끼기 반복 업무에 자괴감을 느끼던 중 인턴 기자들의 교육을 맡게 됩니다. 그들 중 나이가 가장 많고 유일한 지방대 출신이며 여성인 수연은 선배 대혁의 조언과 독려와 함께 수차례의 인턴 기자 경험을 바탕으로 훌륭히 업무를 해나갑니다. 왜 기자가 되고 싶은 거니? 막연한 욕심일지도 모르지만 글로 주변에 선한 영향력을 발휘하는 존재가 되고 싶었어요. 선배는 왜 기자가 되기로 결심하셨나요? 뭐, 나도 너하고 비슷해. 거짓말이다. 내가 기자가 돼야겠다고 결심한 이유는 남들이 보기에 그럴싸해 보이는 직업이었기 때문이다. 수연은 나이와 학벌을 문제 삼아 정규직 기자 선발에서 제외하겠다는 국장의 말을 엿듣게 됩니다. 그날 밤 선배 기자를 대신하여 당직을 맡던 수연은 유서를 온라인 기사로 유포하고 5층에서 투신합니다. 수연의 죽음과 동시에 온라인에 공개된 유서는 파장을 일으키고 신문사는 내용의 삭제, 축소, 심지어는 그렇게 세상을 떠난 인턴의 책임도 조금은 있었다고 교묘히 화살을 돌리는 등 자신들의 생존을 위한 기사를 내보내기에만 급급합니다. SNS를 통해 자극적인 것에만 몰려들고 빠르게 끓어오르다 그녀에 대한 미심쩍은 의혹이 생기자 득달같이 악의적인 댓글을 남기는 대중들. 자살이지만 사회적 타살을 당한 그녀. 동기나 주변인들 역시 침묵으로 일관합니다. 대혁은 수연의 죽음으로 인해 비정규직을 향한 인권유린, 학력차별, 구시대적인 조직문화 등 견딜 수 없는 상황과 직면하게 됩니다. 현실의 밥벌이와 사회 부조리 목격 사이에서 갈등하게 되고 고민하지만 월급을 포기할 수 없는 대혁. 광합성을 할 수 없는 인간에게 밥은 생존의 문제다. 하지만 양상은 과거와 다르다. 밥을 먹을 수 있느냐 없느냐보다 어떤 밥을 먹을 수 있느냐가 더 중요해진 세상이다. 남들이 먹는 밥보다 못한 밥은 먹으면 먹을수록 열패감으로 정신을 빈곤하게 만들기 때문이다. 부조리한 일들이 가득한 그곳이지만 밥을 먹을 수 있느냐 없느냐보다는 어떤 밥을 먹을 수 있느냐가 더 중요해졌기에 대역의 이상은 매번 현실 앞에서 무너집니다. 열심히 사는 게 중요한가요? 잘 사는 게 중요한가요?